안녕하세요. 재향군인회 여성회장 민경자입니다. 어, 저희 재향군인회 여성회는 지역 곳곳에서 안보를 생각하고 지역을 사랑하는 여성들이 모인 차별화된 여성 안보단체입니다. 그 육이오 때 참전해 주신 분들이 있거든요. 어, 전투병력을 보내주신 나라가 십육 개국, 또 의료지원을 한 나라가 또 오 개국, 또 그 외에 많은 나라들이 물자라든가 저희들을 많이 지원해 줬어요. 근데 그 나라들 중에서 저희가 그 참전용사 촌을, 어, 운영하고 있는 태국 쪽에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보훈 봉사 활동을 하고 왔습니다.
거기에서 일단 요리라든가 또 물론 여러 가지도 있었지만 요리를 중심으로 해서 했어요. 한국에서 많은 음식을 반절 이상을 저희 한국 국산 제품으로 가져갔습니다. 나머지 재료를 한국에서 가지고 갈 수 없는 재료를 이제 사러 갔는데, 예를 들어서 배추 같은 것은 못 갖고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배추를 사는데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배추가 너무 작은 거예요. 우리나라 조금 큰 상추 정도의. 그 나라 사람들도 배추 김치를 담아서 먹는데요. 그래서 그게 아주 귀한 그 비싼 가격으로 팔린대요. 근데 저희들이 거기에서 다 김치를 담궈서 나눠주려고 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창고에 들어있는 것을 몽땅 다 사가지고 양이 너무 작기 때문에 그 가져와서 그걸 담가서 이렇게 나눠주는, 그러면서 그 마트에서도 마트 사람들이 그 자기네 수준으로서는 너무 많은 것을 사다 이걸 다 어떻게 하려고 처치를 하려고 이렇게 다 가져가느냐 하는 거, 그런 것이 좀 인상 깊었어요.
걱정 반, 설렘 반, 또 재향군인에서 간다고 그래서 아, 마음 먹고 갔었습니다. 근데 거기 가서 보니까 너무나 대접도 잘해주시고 또 저희들이 또 준비해갖고 간 것이 어, 잘 됐어, 잘 됐어요. 그래서 무용도 좋았고 그 무용 속에서 이도령하고 춘향이를 보니까 그분들이 너무 반가워하고 너무 좋아해서 사진도 많이 찍고, 아, 대한민국의 재향군인의 여성의 회장으로서 자부심, 자부심도 느끼고 앞으로도 열심히 어, 이, 여기뿐이 아니라 다른 나라도 참전용사들을 봉사를 위해서 우리가 음, 솔선수범하고 또 우리가 재향군인회를 대표로 얼굴을 보여드릴까 그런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어, 거기서도 붙잡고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래 다시 한번 오라고 오라고 그러는데 글쎄요, 가, 그때 또 다시 한번 갈 기회가 있을란가 모르겠어요. 만약 기회가 있다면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재밌게 더 프로그램도 다 알짜게 짜갖고 다시 가고 싶습니다.
대장부 가슴 속을 울리는 님이여, 아하, 어느 때 어느 날짜 함께 즐겨 웃어보나.
동서한방병원과 이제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여성회가 원래 엠오유 체결이 되어 있는데 이번에 태국으로 봉사를 가는 좋은 기회가 있는데 또 저희 병원에서도 같이 의료봉사를 갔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제 평소에 관심이 있어서 지원해서 같이 나가게 됐습니다. 삼 일 동안 이제 의료봉사를 하면서 처음에는 이제 환자분들이 침을 너무 무서워하고 아프지 않냐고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생각보다 맞고 나서는 아프지도 않고 너무 시원했다고 하시면서 다음 날도 또 오시고 또 번역 통역해주는 친구의 아버님도 이렇게 오셔서 무릎 쪽으로 침을 맞으시면서 이제 시원하다고 삼 일 내내 오셔서 또 맞으시고 했던 게 참 기억이 남고요. 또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음, 참전하신 분들이어서 이제 다리 절단되신 분들이 꽤 오셨었는데 그 중에 그 오른쪽 다리가 이제 절단되셔서 이제 뭐 너무 그 절단된 통증 때문에 수술을 한 이후에도 아파서 잠이 안 온다고 하시면서 방문을 하셨던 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은 침을 맞고 나서는 뭐 너무 잘 잤다라고 하시면서 삼 일 내내 또 오시고 마지막 날에는 너무 고맙다고 하시고 했던 게 기억에 남고, 저희가 삼 일 동안 짧은 의료봉사를 진행했는데도 그 오셨던 환자분들이나 도와주셨던 마을회관 분들이 이렇게 좀 먹을 것도 갖다 주시고 막 같이 떠나는 날에는 부둥켜 안고 물어주시고 하신 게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여성회는 한국전에 참전한 태국의 참전 용사를 위로하기 위해 지난 구월 십사일부터 이십일까지 태국 방콕 라민트라 참전 용사촌을 방문했으며 태국 육이오 참전 용사들을 비롯한 오백여 주민들을 대상으로 봉사활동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태국 방문의 첫 일정으로 봉사활동에 앞서 촌부리 이십일 연대 한국전 참전기념탑을 찾았습니다. 촌부리는 육이오 전쟁 당시 참전부대로 조직됐던 이사단 이십일 연대가 주둔해 있으며 현재 태국 왕실근위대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여성회 봉사단은 기념탑에서 참배 행사를 가지고 자유를 위해 헌화한 참전 용사들의 위훈과 명복을 빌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비용을 지원해 건립된 한국전쟁 참전용사 복지회관 리틀 타이거홀에서 한방진료를 했습니다. 한국 요리교실도 준비를 마치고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김치, 김밥, 잡채 등 한국 음식 조리법에 대해 설명을 듣는 태국 여성들의 눈빛은 진지하죠? 여성 회원들은 친교를 위한 문화 프로그램도 진행했습니다. 또 참전 용사들께 작은 선물과 보은 메달, 참전 증서를 수여하며 큰 절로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여성회 봉사단이 준비한 음식과 공연을 보면서 참전 용사들은 흐뭇한 미소를 보냈습니다. 특히 여성 회원들이 불러주는 태국 민요를 들으며 한껏 고무된 표정이 보이죠? 태국 참전용사와 주민 등 오백여 명은 캅쿤캅 감사합니다를 외치며 즐거워했습니다. 돌아오는 비행기 안, 봉사기간 내내 육이오 참전에 대한 자부심과 긍지로 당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참전 용사촌 사람들의 눈빛을 우리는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국가안보 및 봉사활동에 앞장서는 대한민국 대표 여성단체로서 미래 선진 한국 건설에 이바지하는 그 씨앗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